본 영상은 교육 분석 목적이며 특정 집단을 비하하는 의도가 없음을 밝힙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영상에서 엔터테인먼트를 위해 일부러 말을 놓을 거야. 알아, 알아. 내 팔뚝 도드라 보이는 거. 내가 어릴 때 좋아하던 만화 캐릭터가 뽀빠이야. 나에게는 뽀로로가 아니라 뽀빠이가 뽀통령이었지. 지금도 시금치를 좋아할 정도니까 뽀빠이가 좋아서 퍼먹은 시금치만 해도 코끼리 평생 식량이 될 정도니까. 오늘은 연애시장에서 남녀 각각 일부에게서 관찰되는 네 가지 타입을 소개할 거야. 이걸 빨리 파악하면 불필요한 시간과 자원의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지. 그러니까 내가 전에 얘기했던 남자의 abundance 경영의 중요한 통찰이니까 잘 기억해두라고. 여성 1기, 첫 번째 타입인데 1기라고 하고 상대의 인품, 가능성, 가치관 등 바람직하다고 여겨지는 특질을 중심으로 관계를 형성하려는 경향이 있어. 이 시기에는 연애할 때 상대 자체에 집중하는 경향을 보이지. 언남 채널에서는 이런 유형의 여성들을 알아보고 관계를 진행하는 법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 남성 타입 1, 자신의 삶과 가치관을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여성을 찾는데 집중하는 타입이야. 여성이 자신의 인생에 진심으로 따라오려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남자의 길을 걷는 남자들이 이에 해당할 확률이 높지. 여성 2기, 조건 지향, 상대의 재력, 지위 등 안정적 조건을 중시하는 시기야. 일부는 여러 상대들과 만남을 가지면서 조건을 비교하고 검토하기도 하는데 여기에서 관계의 동시 진행이나 빠른 관계의 전환, 조건 위주 선택 같은 논란이 생기기도 하지. 남성 타입 2, 거래적 사고, 주는 만큼 받아야 한다는 태도로 관계를 계산적으로 접근하는 타입이야. 하지만 실제로는 상대에게 감정적으로 몰입해서 일방적으로 퍼주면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 아닐 것 같아? <laughs> 그런데 왜 곽철용이가 화란이에게 진심을 바랬겠어?
호란아, 나도 순정이 있다.
여성 3기, 제도 의존. 개인적 만남보다는 사회 제도나 환경이 삶을 개선해주기를 바라는 시기야. 제도의 지원으로 인해서 독자적으로 생존 가능한 사회를 추구하는데 여성 1인 가구 맞춤 공공임대라던가 생활 전반의 비대면 안심, 인프라 등이 이에 속하지. 더 과한 경우들도 있는데 그건 말을 아낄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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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남성 타입 3, 3, 제도 개입. 연애나 결혼 문제를 사회 구조적 요인에서 찾으면서 제도적 변화를 통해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타입이야. 아직 이 부분이 실제적으로 미흡해서 들여다보면 좋은 제안들도 있지만 어떤 것들은 여성들의 기회를 제한해야 한다는 등 극단적인 주장들도 있어. 그런 주장들은 현실성이 없고 지지를 받기가 쉽지가 않겠지? 여성 4기는 갈등 지향형이야. 삶의 어려움에 대한 원인을 상대 성별로 돌리기 때문에 지지를 받지 못해. 여기에는 미움이 자리 잡을 확률이 있어. 남성 타입 4, 갈등 지향. 삶의 어려움에 대한 원인을 상대 성별로 돌리기 때문에 지지를 받기가 쉽지 않아, 사회로부터. 여기에도 미움이 자리 잡을 수 있어서 사회적 지지를 받기가 매우 어려워. 이건 일부에서 보이는 패턴일 뿐이고 누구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 한 개인이 1기에서 4기 혹은 타입 1에서 타입 4 그 사이 중간쯤 어딘가에 위치할 수 있겠지. 여러분은 어디에 가까운 거야?